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를 하는 투자하는 캠퍼 투캠입니다. 오늘은 강원도 원주시 아파트 재건축 정비사업 정보가 있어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주시 고시 2023 409호고요. 원주시 단계주공 아파트입니다. 원주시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원주 위치적으로 거의 중심에 있는 곳이고요. 단계주공 아파트 주택 재건축 관리처분 계획인가 고시입니다. 위치는 단계동 792번지 이따가 위치를 보여드릴 거고요. 2023년 11월 10일 날 지난주 금요일인가요? 예, 나왔네요. 자, 단계동 건축. 자, 이게 보면은 고시에 보면은 정비구역이 지정이 된 지가 2008년입니다. 거의 15년 만에 지금 엄청 오래 걸렸죠. 예, 이제 되는 거고, 아직도 뭐 건축까지 지으려면은 한 4년, 3년 반 정도, 한 4년 정도 봐야 되죠. 자, 면적은 85,000 제곱미터로 지금 뭐 여기가 세대수가 많습니다. 뒤에 밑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 말씀을 드릴 건데 85,000 제곱미터고요. 자, 여기 인가일 나와 있고 대지계획, 일단 뭐 면적에 봐서는 이제 큰 감이 안 오실 테고, 다 공동주택으로 다 지어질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도로, 공원, 완충 녹지 등을 이제 기부 체납하면서 지어질 것 같습니다. 자, 지상층, 지하층 해서 어쨌든 건축 면적은 9867, 3000평 정도 되는데, 일단 용적률 249에 건폐율 15.8%. 자, 건축 규모로 보시면 가늠이 오시겠죠. 지하 3층 주차장까지 있고요. 지상 29층으로 구성됩니다. 자, 뭐 동마다 좀 차이 나겠지만은 29층까지 지어질 거고요. 총 세대수가 1560세대입니다. 거의 원주에서는 제일 큰 대단지 수준이죠. 원주 지금 원주 기업도시 좀 큰 세대가 이지돈 3차 뭐 이런 데가 1500세대 정도인데 거의 거기랑 맞먹는 거고요. 주차 대수는 2039세대로 한 1.3대 1 정도가 되기 때문에 좀 1.4까지 가면 좋겠는데, 어쨌든 주차장이 조금 1.3대 1 정도네요. 예. 자, 분양 계획이 제일 중요하죠. 이걸 내용을 보시면은, 자, 왼쪽으로 보시고, 자, 주택 규모별 공급 세대수 총 1560세대 중에, 자, 조합원이 810세대 받아가고요. 보류시설 빼고 일반 분양은 740세대 정도 할 예정입니다. 평형은 25제곱미터는 뭐 민간 임대, 아마 임대로, 자, 공공임대로 아마 낼 거고요. 나머지 49도 일부 좀 받아갔네요. 28분 받아가셨고, 아, 이거는 뭐, 예.
그리고 이제 59제곱미터 25평형이 다 있고, 여기는 조합원들 별로 안 받아왔습니다. 360세대 중에 59 타입 A가 100세대도 안 받아왔네요. 그래서 일반 분양으로 많이 빠질 거고요. B 타입은 아무래도 인기가 좀 떨어지네요. 확실히 290세대 중에 10세대가 뭐 아마 A, B는 아마 최근에 분양한 그 당구동, 판부면, 예, 판부면 이편한이랑 거의 비슷할 겁니다. 말씀은 안 드렸는데 여기 DLENC에서 건축합니다. DLENC는 저기 옛날 대림건설로 뭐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이편한 세상입니다. 84제곱 보시겠습니다. 84제곱은 아무래도 조합원들이 제일 많이 받아왔습니다. A가 469세대 중에 20세대 빼곤 다 받아갔네요. 예, 그리고 84B도 216세대 중에 60세대를 받아갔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일반 분양 154세대는 남아있는데, 더 재밌는 거는 이제 101제곱미터, 여기 101제곱이면은 15니까, 예, 39평, 8평 되죠. 예, 거의 40평 가까이 되는 거는 또 전부 다 받아갔습니다. 기존 조합원에서 다 받아갔다 보시면 되고, 아무래도 뭐 여기 투자하시는 분도 많고, 예, 있기 때문에 이런 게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많이 받아갔을 거로 보여지고요. 84제곱 A도 역시 뭐 투자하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제 84A가 그나마 제일 보편적이기 때문에 받아갔을 거로 보여지고, 자, 분양은 뭐 기존 거는 이렇습니다. 730세대인데 724세대가 1560세대 곱하기 2가 되는 거죠. 나머지는 자, 뭐 공원 생기는 거 하고 완충녹지 공원도 뭐 1000평이 넘습니다. 예, 그러면은 뭐 주위에 어쨌든 공원 시설도 1500세대니까 뭐 괜찮게 들어올 거고요. 자, 여기 기존 건축물 철거 예정 시기 나와 있네요. 관리 처분인가 후 5개월. 그럼 지금부터 5개월이면은 12, 1, 2, 3, 4월까지 이주를 끝낼 거고, 그 다음 또 4개월에 철거니까 한 8월이나 9월 되면은 이제 철거가 완전 끝나서 이제 그 사이에는 분양을 이제 하겠죠. 예. 자, 그러면 입지와 함께 지금 발표 났는데 어떤지 상황 한번 볼게요. 단계주공 이렇게 보실 거면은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서 가서 보셔도 되고, 이제 실거래 보실 땐 아파트 말고 이게 재건축 있습니다. 왼쪽 위에 이렇게 재건축을 누르셔서 보시면 되고, 실거래를 보실까요? 제일 작은 평수가 14평이죠. 예, 14평이 이거는 평 별로 없어서 그런지 일단 거래가 별로 없습니다. 2020년 이제 폭발하기 시기 전에는 이제 1억에서 거래되다가 2억까지, 2억 3천까지 거래됐네요. 예, 2억 3천까지 거래됐다. 2021년 한참 이제 거의 이제 포스코가 이제 뭐 4억 이상 찍고 막 이럴 때죠. 예, 5억 간다 한다 할 때, 이럴 때 이제 2억 3천까지 찍고 다시 이제 원상 복구라 해야 되나요? 좀 다시 제자리에 돌아왔습니다. 지금 워낙 또 부동산 경기가 안 좋고, 특히나 이제 기존 아파트들이 분양 새로 한 아파트들이 힘을 못 쓰고 있기 때문에, 자, 1억대 거래됐고, 16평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가 좀 많습니다. 여기도 1억 3천 정도 거래가 2020년 초반 하반기까지 되다가 21년도에 폭등했죠. 2억 6천, 7천까지 거래되다가 다시 1억 3천, 4천으로 회귀를 했네. 1억 3천대로 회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19평형이 이제 또 있는데, 19평형은 뭐 비슷한 상황입니다. 똑같네요. 1억 4천에서 5천, 6천까지 하던 물건이 이제 3억까지, 그러니까 막 그냥 두 배로 뛰었죠. 아무래도 대지 지분이 제일 넓은 그 때문에. 그리고 다시 1억 5천대에 거래왔는데, 지금 매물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가장 저렴한 거는 이제 여기가 있고, 14평대가 있죠. 14평대 뭐 84A 분양 확정이 되기 때문에 대지 지분은 뭐 좀 작더라도 어쨌든 84를 다 받았네요. 그래도 예, 84를 받았고요. 지금 보면은 매물대가 이제 아무래도 좀 넓은 면적을 보시면은, 자, 제일 큰 19평대 보면은 1억 6천 정도, 1억 6천에 6,500 정도에서 지금 매물대가 지금 몇 개 보입니다. 1억 6천 정도면은 여기가 이제 3억 5천 정도가 아마 지금 34평 84 타입이 아마 예상되는데, 추가 분담금은 아마 그러면 한 2억 정도 부담한다 치고, 1억이 좀 안 되겠네요. 한 뭐 2억 정도 부담한다 칠게요. 넉넉 잡아서 뭐 이런저런 뭐 세금까지 해서, 그러면 2억 해서 한 3억 5천 정도에서 6천 정도 사이 해서 지금 뭐 34평 아파트 84 타입을 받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2024년부터 뭐 분양 시작해서 3년 정도 걸리면은 4에서 이제 5, 6, 7년이죠. 2027년 원주시가 지금 2025년, 6년 입주 물량이 좀 많은데, 다행히 그 시기는 좀 피해 갈 것으로는 일단 보여지긴 합니다. 근데 지금 뭐 물론 뭐 같이 올라가는 지금 계획들이 좀 있죠. 나래도 그렇고 다래 다박골 재개발 지역들이 같이 또 있죠. 거기도 이제 아마 2027년, 8년 뭐 진행이 된다면, 예, 그때까지 갈 것 같고요. 그래서 일단 어쨌든 2025년, 6년은 좀 피해가는 건 뭐 다행이긴 합니다. 그래서 생각해 보면은 금리가 또 그때 어떻게 될지 모르죠. 금리가 이제 유동성이 풀리고 나면 또 집값이, 물가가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또 2027년에 34평 아파트가 3억대 후반이면은 괜찮은 금액일 수도 있고, 그때 가서는 뭐 사실 뭐 예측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예. 그럼 2027년까지 어떻게 될지는 사실은 예측하기 어렵지만은 어쨌든 돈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시점에서 보면은, 그리고 주위에 이미 단계동 벨라시티 2차 같은 경우도 지금 4억대 거래되고, 푸르지오도 4억에 거래되는 걸 감안했을 때 여기도 이제 브랜드가 대림 DLENC 이편한 세상인 것을 보면은 브랜드 1군 브랜드죠. 1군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 가치를 받는다 생각하면은 뭐 지금 이 가격대가 만약에 나쁜 가격대는 아닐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정확한 가격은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, 물론 일반 분양하시는 분은 좀 비싸게 사야 되겠죠. 근데 이제 그 대신에 이게 대출 관련해서도 이런 투자나 이런 부분들 다 고려를 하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어쨌든 뭐 재건축이 됐다는 거 하고, 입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려보면은 여기는 이제 단계 주공이 여기 있죠. 여기 있으면은 자, 여기 왼쪽에 고속버스, 왼쪽에 고속터미널이 있고요. 여기 장미공원 주위로 다 이제 먹자 골목입니다. 지금 엄청 이제 주점 술집들이 많은 게 보이죠. 이게 큰 도로를 건너면은 이쪽은 다 번화가고요. 메가박스나 이런 극장들도 옆에 있고, 자, 거리로 보면은 뭐 바로 앞입니다. 메가박스까지 걸어서 6분 정도 걸리고요. 터미널은 뭐 5분도 안 걸리죠. 그리고 롯데마트가 있는 AK 프라자, AK 백화점이죠. 그러니까 걸어서 한 10분 내로 걸어갈 수 있는 게 엄청 많습니다. 그게 아무래도 도보권에서 장점이고요. 지금 여기 뒤에 공원들도 아무래도 여기 또 확장해서 공원도 아마 시설도 잘 만들어질 것 같고요. 또 괜찮은 거는 또 학세권입니다. 북원초등학교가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초등학생들 키우기 좋고요. 중학교는 아무래도 뭐 여기 단계동 근처에 중학교 몇 개 있죠. 평원 초등학교 말고, 예, 여기가 단계, 예, 치악중학교가 있고, 여기 학성중학교가 있죠. 예, 그리고 여기 위쪽으로 평원중학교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중학교도 뭐 근처에 근방에도 있고, 일산초도 여기 바로 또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일산초는 뭐 안 가겠죠. 북원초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. 그리고 이제 무실동은 이제 원주의 중심은 사실은 경제적 중심은 무실동으로 가고 있죠, 지금. 거기를 가기 위해서 거리를 보면은 자, 딱 1km입니다. 1km면은 뭐 사실 걸어서도 갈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차로 5분 정도, 버스 두 정거장 정도 가요? 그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마트까지가 여기 보시면은 자, 정확 3km니까 그것도 한 10분 내로 걸어갈 수 있고, 그리고 원주 역세권 앞으로 지나가서 원주역까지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다 가는 시간을 봐도 5km이기 때문에 15분, 아무리 뭐 멀어도 20분 안에는 다 이동이 가능합니다. 원주 주요 시설들이 다 이동이 다 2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한 거, 그게 장점입니다. 단계주공이 아무래도 장점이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고, 지금 뭐 여기 또 대지 지분도 넓기 때문에 지금 많은 관심들 가졌었는데 잘 안 되다가 다시 지금 시기가 좋은 시기는 아니지만은 2027년 뭐 입주한다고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뭐 좋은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자, 여기까지 단계주공 아파트 재건축에 대해서 한번 뉴스가 있어서 업데이트 드렸습니다. 뭐 매물 접수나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연락처, 문자로도 가능하면 문자 주시면은 제가 회신을 좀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투자하는 캠퍼 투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